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전자세금계산서 수정 발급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당초 전자발급분이 없는 경우에는 손택스 앱에서 수정 발급은 불가능하며 홈택스 홈페이지를 이용하여 발급하여야 합니다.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국세청 홈택스, 손택스 앱을 선택합니다. 상단의 로그인 아이콘을 클릭하고 아이디 로그인, 공인인증서 로그인, 지문인증 로그인 중 하나를 선택 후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이때 개인 사업자가 주민등록번호로 회원가입하여 개인으로 로그인한 경우 화면 오른쪽 상단 메뉴 버튼을 누른 후 사업장 선택을 눌러 사업장으로 전환하여야 전자세금계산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시간에는 전자세금계산서 수정 발급 방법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전자계산서 수정 발급 방법은 해당 내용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버튼을 클릭한 후 아래 보이는 항목 중 전자세금계산서 수정 발급을 선택합니다. 발급 목록 조회 또는 승인번호 조회를 통해 수정 발급 대상을 조회합니다. 승인번호를 아는 경우 승인번호 조회를 선택하여 승인번호 스물네 자리를 입력한 후 조회를 누르면 확인 가능합니다. 승인번호를 모르는 경우 발급 목록 조회를 이용하여 수정 발급 대상을 조회합니다. 일자 구분, 조회기간, 상세 조건으로 나누어 조회 가능하며 조회를 선택하면 설정된 조회기간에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 리스트와 총 건수, 총 합계 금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수정 발급 대상 승인번호를 선택하면 해당 세금계산서 상세 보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수정 발급건의 발급 내용의 상세 자료가 조회되면 하단의 수정 사유 선택을 클릭합니다. 기재사항 착오 정정, 착오에 의한 이중 발급, 공급가액 변동, 계약의 해제, 환입, 내국신용장 등 사후 개설 중 해당하는 수정 발급 사유를 선택합니다. 지금부터 수정 발급 사유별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작성 방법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재사항 착오 정정 등으로 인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수정 발급 대상을 다시 선택할 경우는 수정 발급 대상 조회를, 수정 발급 사유를 다시 선택할 경우는 수정 발급 사유 선택을 클릭합니다. 이때 당초에 교부한 전자세금 계산서는 자동으로 취소되며 해당 내용을 선택하면 전액 음의 부호로 발급된 사항이 확인 가능합니다. 새로 작성하는 전자세금 계산서의 각 영역을 선택하면 세부사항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공급자, 공급받는 자, 품목, 결제 구분 입력 화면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품목의 합계 구분에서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 합계금액, 비고 내역을 입력합니다. 작성일자는 당초 발급된 작성일자가 표시되며 당초 작성일자 공급 시기가 오류 발급된 경우는 작성일자를 올바르게 변경하여 등록 가능합니다. 공급가액, 세액, 합계금액은 하단 품목 정보에 입력된 공급가액과 세액을 총합하여 발급될 수정 세금계산서의 금액정보 조회가 가능합니다. 품목정보 작성란에서 월은 작성일자의 월로 자동 입력되며 일, 품목, 규격, 수량 및 공급가액을 올바른 금액으로 입력한 후 음의 부호 변경을 클릭하면 음수로 변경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고 품목 정보가 저장되었습니다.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결제 단계입니다. 청구 및 영수를 변경하여 선택 가능합니다. 합계 금액은 품목 정보에서 입력된 합계 금액이 보이며 직접 입력은 불가하며 현금, 수표, 어음, 외상미수금 항목은 합계 금액 내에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결제 구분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수정하여 작성한 세금계산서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하단의 발급 미리 보기를 통하여 발급할 내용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입력한 내용 확인이 끝나면 화면을 위로 드래그하여 하단의 발급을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당초에 교부한 전자세금 계산서 취소분과 새로 작성한 전자세금 계산서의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확인하는 팝업 창이 뜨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혹은 보안카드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메시지와 함께 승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착오에 의한 이중발급 등으로 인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수정발급 대상 조회를 선택하면 수정발급 대상 조회 화면으로 이동이 되며, 수정발급 사유 선택을 선택하면 수정발급 사유 선택 화면으로 이동되어 선택한 수정 사유를 보여줍니다. 착오에 의한 이중발급 등을 선택한 경우 처음 발급한 세금계산서의 내용대로 음의 수정세금계산서가 조회됩니다. 하단의 발급 미리 보기를 통하여 발급할 내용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입력한 내용 확인이 끝나면 화면을 위로 드래그하여 하단의 발급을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확인하는 팝업창이 뜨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혹은 보안카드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메시지와 함께 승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급가액 변동으로 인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공급가액 변동을 선택하면 품목정보 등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라는 팝업이 나오며 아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급가액 변동 사유가 발생된 일자를 작성일자로 입력하고 공급가액을 증가시킬 때는 정액금액을, 감소한 경우 정액금액 입력 후 음의 부호 변경을 선택하면 음의 수정세금 계산서로 발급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품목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결제 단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청구 및 명수를 변경하여 선택 가능합니다. 합계 금액은 품목 정보에서 입력된 합계 금액이 보이며 직접 입력은 불가하며 현금, 수표, 어음, 외상 미수금 항목은 합계 금액 내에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금액이 감소한 경우 정액 금액 입력 후 음의 부호 변경을 선택하여 음의 금액으로 변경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결제 구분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수정하여 작성한 세금계산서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하단의 발급 미리 보기를 통하여 발급할 내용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입력한 내용 확인이 끝나면 화면을 위로 드래그하여 하단의 발급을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확인하는 팝업창이 뜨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혹은 보안카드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메시지와 함께 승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계약의 해제로 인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계약의 해제를 선택하면 선택한 수정 사유를 보여줍니다. 처음 발급한 세금계산서의 내용이 음의 수정세금계산서로 보입니다. 발급 미리 보기를 선택하면 당초 발급 금액 전액을 계약 해제 사유로 수정 발급할 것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팝업창이 나옵니다. 당초 발급 금액의 일부 금액을 수정할 경우 닫기를 선택하여 품목 입력 화면으로 이동하고 전액을 수정할 경우 확인을 선택하여 미리 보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하단의 발급 미리 보기를 통하여 발급할 내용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입력한 내용 확인이 끝나면 화면을 위로 드래그하여 하단에 발급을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확인하는 팝업창이 뜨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혹은 보안카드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메시지와 함께 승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입으로 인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수정 발급 사유 선택에서 환입을 선택하면 환입된 금액만큼 음의 수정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도록 품목정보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는 팝업이 나옵니다. 환입된 일자를 작성일자로 입력한 후 환입된 금액을 정의 금액으로 입력합니다. 음의 부호 변경을 선택하여 음의 수정세금 계산서로 발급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품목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다음 단계인 결제 구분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결제 구분에서는 청구 및 영수를 변경하여 선택 가능합니다. 합계 금액은 품목 정보에서 입력된 합계 금액이 보이며 직접 입력은 불가하며 현금, 수표, 어음, 외상미수금 항목은 합계 금액 내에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정의 금액 입력 후 음의 부호 변경을 선택하여 음의 금액으로 변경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결제 구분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다음 단계인 수정세금계산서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하단의 발급 미리 보기를 통하여 발급할 내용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입력한 내용 확인이 끝나면 화면을 위로 드래그하여 하단의 발급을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확인하는 팝업창이 뜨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혹은 보안카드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메시지와 함께 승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국신용장 등 사후 개설로 인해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당초 발급금액 전부가 내국신용장 등 사후 개설된 경우만 수정 발급이 가능하며 일부만 내국신용장 등이 사후 개설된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발급해야 합니다. 내국신용장 등 사후 개설을 선택하여 당초에 교부한 전자세금계산서 취소를 선택하면 처음 발급한 세금계산서 취소분이 자동으로 작성되며 새로 작성하는 전자세금계산서 항목을 선택하면 세액이 영으로 작성된 내용이 조회됩니다. 내용을 다 확인한 후 각 사유의 하단에 있는 발급 미리 보기를 통하여 발급할 내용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입력한 내용 확인이 끝나면 화면을 위로 드래그하여 하단에 발급을 클릭합니다. 최종적으로 당초에 교부한 전자세금계산서 취소분과 새로 작성한 전자세금계산서의 작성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확인하는 팝업창이 뜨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혹은 보안카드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메시지와 함께 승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을 이용한 전자세금계산서 수정 발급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